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동자들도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가 라는 다소 현실적인 주제에 대해 논의해보고자 합니다. 요새 노동자는 굉장히 넓은 의미예요. 생산수단을 가지고 있지 않은 우리들의 시간과 에너지를 노동시장에 계속 팔아야 되는 많은 사람들을 의미하고요. 사실 주식에 대한 채널은 많잖아요. 하지만 저희 채널에서는 이렇게 마르크스 아저씨를 모시고 약간 수염이 더 풍성해야 될 것 같지만 사실 이 아저씨만큼 많은 오해를 사는 인물이 없습니다. 현실에 많은 억압적인 독재 체제들이 이 아저씨 이름을 걸고 세워졌기 때문에 당연히 발생할 수 있는 오해인데요. 마르크스 본인은 얼마나 억울했는지 살아생전에 나는 마르크스주의자만큼은 아니야 라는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마르크스는 자본주의를 굉장히 싫어하는 인물로 잘못 알려져 있지만 자본주의를 통해 수천 수만 년 동안 이루지 못한 거대한 문명의 발전이 있었다라고 인정하는 인물이고요. 다만 계속 자본주의가 발전될수록 기술 혁신이 가속화되고 그러면 노동이 계속 대체될 거 아니에요? 이윤율이 저하하고 그러면 그 이후에는 어떤 다른 생산 양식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물음표를 던진 사람이에요. 오늘날처럼 AI가 급속히 발전을 하고 한편에선 생성형 AI라고 해서 화이트 칼라 직업들을 위협하고 있죠. 다른 한편으로는 얼마나 가까운 미래인지 모르겠으나 physical AI, 물리 AI라고 해가지고 블루칼라 직업들도 안전하지만 않겠죠. 이런 미래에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질문을 던진 사람이고요. 물론 이제 일각에서는 없어지는 일자리만큼 AI 산업 중심으로 많은 일자리가 생길 것이다 라는 이 슘페터주의죠. 그런 논의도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아직까지 나온 데이터로는 그렇게 낙관론을 유지하기만은 쉽지가 않죠. 그렇다면 AI가 노동을 위협하고 있는 현재 노동자들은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가? 저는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있는 칼 마르크스 아저씨도 주식 투자를 했어요. 놀랍게도. 엥겔스라고 마르크스를 이제 경제적으로 후원했던 동지죠. 주고받은 편지에서도 나오는데 뭐 한편으로는 생활고의 문제 때문에 또 다른 한편으로는 혁명 자금이 필요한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본인도 이제 주식 투자를 했고요. 저는 이제 주식 투자를 하지 않으면 혹은 자본시장에 참여하지 않으면 노동자들은 벼락거지가 될 수 있습니다. AI로 인해서 이제 점점 이런 노동 일자리 자체가 이제 줄어들고 있는 오늘날 임금이 그렇게 천정부지로 막 높아지기가 쉽지 않거든요.
물가 상승률이 막 3, 4%씩 되는데 임금은 그대로야. 왜? 물가 높아진다고 높아지면 안 된대요. 참 아이러니한 현상이죠. 거기다가 정부의 역할이 점점 커지면서 인플레이션이 심화되는 거예요. 정부가 계속 돈을 찍어내는 거예요. 국가의 역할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는데 그렇게 되면서 내가 계속 동일한 임금을 받더라도 나는 점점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AI 산업에라도 좀 더 투자를 해야지, 자본시장에 조금이라도 참여를 해야 적어도 그런 어떤 내가 받고 있는 이런 압력들이 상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주식 투자를 할 때 두 가지 점을 좀 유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는 중독이 되면 안 되겠죠. 내가 이런 사람이 있어요. 주식 투자를 한 다음에 그 종목의 가격에 그런 그때그때 굉장히 빠른 움직임을 계속 보고 있어. 이거를 또 자기가 노동인 줄 알아요. 내가 그냥 계속 보고 있고 틈날 때마다 보고 막 공부하는 게 노동이 아닙니다. 이 기업의 경영 활동에 기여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데요. 나는 내가 사회에서 하는 이 노동으로서 내 존재가 의미가 있는 것이고, 내 주된 것은 이 노동소득이지 자본소득이 아니잖아요. 둘째로는 리스크를 알아야 돼요. 저 미국 주식 종목 수가 한 3,000개가 넘고요. 한국 주식도 막 2,000개가 넘잖아요. 여기서 단 한 종목이라도 100% 오른다라는 종목이 있나요? 단 하나도 없거든요. 만약 그런 종목이 있잖아요. 거기다 몰빵해버리면 되죠. 온갖 빚을 다 져가지고. 그런 종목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불확실합니다. 게다가 자본주의 체제라는 것이 장밋빛으로만 얘기되기도 하지만 굉장히 하방의 리스크들이 큽니다. 역사적인 이 변화들을 보시고 얼마나 이 위기에 취약한지도 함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리스크 관리가 되게 중요해요. 마르크스를 공부한 이렇게 사회학 박사인 사람이 있어요. 월스트리트에 진출해가지고 경제 성장에 투자하는 방식으로만 너무 자본시장이 되어 있다라고 해서 마르크스 사상에 영향을 받고 인버스를 만들어서 또 큰 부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리스크를 알아야 되고요. 너무 큰 욕심을 내면 안 되겠죠. 굉장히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우리 노동자 입장에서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넉넉하게, 조금 더 넉넉하게 살 수 있는 정도로만 계속 장기적으로 투자 생활을 해야겠죠. 저 개인적으로는 미국 주식만 합니다. 제가 미국을 제일 잘 알아서이기도 하지만 노동하고 있는 낮에 영향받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자고 있을 동안에 돈이 돈을 버는 그런 느낌들이 좋고요.
또 일각에서는 아, 매국노 아니냐, 너무 올드하죠. 국위선양 아니에요? 외국에서 해외 그 돈을 벌어오는 거 아니에요? 게다가 세금도 꽤 많이 내게 됩니다. 미국 주식이 좀 더 투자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직은 지금 한국 정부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만 금융시장의 선진화를 위해 거시적으로는 금리만 잘 보고 돈이 얼마나 이게 유동성이 높은지 낮은지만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을 기반으로 움직이거든요. 실적이 장기적으로 높아질 곳에 묻어두는 것이죠. 저는 현재 제가 좋아하는 이제 구글과 이제 데이터 센터를 가장 좋게 보고 있어요. 굉장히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근데 그것도 언제까지 갈지 모릅니다. IT 때처럼 버블이 팍 꺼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올해는 데이터 센터 20% 정도의 수익률만 매해 이루어도 충분히 만족하는 valuation을 보고 리스크 관리를 계속하는 그런 투자가 노동자들에게 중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끝으로 네, 어떻게 끝낼지 모르겠네. <laughs> 그래서 안전한 투자 생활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